안녕하세요. 수포자TV 샤론입니다. 오늘 10월 모의고사 보느라 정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나 결과가 안 좋더라도 여기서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수능 본 거 아니잖아요. 수능 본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부족한 부분 다시 잘 체크해서 잘 정비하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습이 중요하겠죠? 1번입니다. 1번 같은 문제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밑을 공통적으로 어떤 거로 해줘야 되나 잘 봐줘야겠죠. 밑은 8하고 4 하니까 2로 맞춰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시죠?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앞에 거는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루트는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죠. 4는 2의 제곱이니까 뒤에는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2분의 3과 2분의 1 더해준 2의 제곱, 즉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은 정적분 문제죠. 0부터 2까지 구간에서 이 함수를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적분 정의에 의해서 차근차근 해주시면 돼요. X의 4제곱으로 올라가고 밑에는 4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죠. 뒤에는 x 세제곱으로 올라가고 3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쉽게 써보고요. 그러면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끝이죠. 어떻게 계산해? 2 넣은 거에서 0 넣은 거 빼주시면 돼요. 2 넣으면 2분의 1에 16 곱하기 더하기 8이고요. 그 다음에 빼기 0이니까 계산하면 16이다. 바로 나올 수 있겠죠. 3번입니다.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라고 주어져 있죠. 모든 항이 양수라는 거는 첫째 항도 양수고 공비도 양수라는 거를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식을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주어져 있는데요. 이거를 A랑 R로 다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약간 특징적인 게 보여서 그렇게 풀었거든요. 제가 푼 방법 한번 소개를 드리면 여기서 여기로 가려면 R제곱만큼 곱해줘야 되고 A3에서 또 A5까지 가려면 R제곱만큼 곱해줘야 되잖아요. 즉 왼쪽 식이랑 오른쪽 식이랑 비교해봤을 때 뭐가 다른 거냐면 R의 4제곱만큼 곱했을 때 4에서 64가 됐다는 게 달라진 거예요. 즉 여기서 뭐를 알 수가 있다. R의 4제곱이 4분의 64인 16인 거를 바로 캐치해낼 수가 있겠죠. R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2인 것도 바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주어진 거 A랑 R로 표현을 해보면서 A도 구해봅시다. 자, A1을 A라고 놓으면은 A3는 뭐로 표현할 수 있어요? AR제곱, 요게 4가 되는 거죠. 아까 R이 2라고 했기 때문에 R제곱은 얼마예요? 4죠. 그러면 A제곱이 1이 되고 다시 A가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A가 양수였으니까요. 그러면 A6, 즉 AR의 5제곱은 어떻게 돼요? 2의 5제곱이니까 32. 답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4번은 극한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 이거 의미만 잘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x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1로 갈 때 우극한, 마이너스 1 x축에서 일단 찾고요. 우극한이니까 오른쪽에서 오는 거, 즉 여기서 가는 그때 y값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값은 4가 되겠죠? 뒤에 값은 x가 2로 가고 뒤에 마이너스니까 2 찾고 좌극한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 y값 마이너스 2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 2죠.
5번입니다. 5번은 자, 2사분면에 있는 세타에 대해서 하나의 식을 주고 있죠. 요 식을 만족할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식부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인 세타는 그대로 놔두면 될 것 같고 뒤에 있는 부분은 어떻게 해주면 돼요? 파이기 때문에 코사인 그대로 데리고 오고요. 그럼 일단 이 코사인 세타로 시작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몇 사분면이니까 2사분면으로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때 코사인은 마이너스다 해서 마이너스 데리고 오시면 되겠죠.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양변을 똑같이 뭘로 나눠줘? 코사인으로 나눠줬을 때 무슨 값을 알 수가 있나요? 탄젠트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황까지 왔으면 뭐 그려야 돼? 삼각형 그려가지고 얘가 1, 2 이렇게 되는구나. 왜냐면 탄젠트 값이 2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2가 되려면 밑변분의 높이가 1분의 2가 돼야 돼. 그러면 자연스럽게 빗변이 루트 5니까 여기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도 다 읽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단지 조심해야 될 거는 세타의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부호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를 잘 따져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에서 얘가 2사분면에 있다고 했기 때문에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라는 걸 염두에 두면서 뭐 구해야 되는지 봅시다. 코사인, 탄젠트. 그럼 여기서 코사인을 구해서 뭐 얘랑 곱해줘도 되고요. 사실은 얘가 뭐예요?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결국은 사인 세타의 값이 무엇인가 요거를 물어보는 거죠. 그럼 사인 세타 읽어볼까요? 요렇게 읽어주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루트 5분의 2다. 그런데 세타가 지금 2사분면이었기 때문에 부호는 어떻게 돼? 플러스 그대로 챙겨가시면 되겠죠. 이거 그대로 유리화해 준 거 몇 번에 있어요? 5번에 있습니다. 6번은 접선 문제가 나와 있네요. fx에 대해서 곡선 위의 점, 어떤 점에서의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이 pq다. 그러면 일단 접선 방정식을 구해줘야겠죠. 접선 방정식 구하려면 뭐를 알아야 돼? 기울기를 알아야 되니까 한번 미분해가지고 써봅시다. 3x제곱 빼기 4x 플러스 2가 되겠죠. 근데 지금 x가 1값이니까 f'1을 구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3 빼기 4 더하기 2니까 1이 되겠네요. 접선을 L이라고 했을 때 접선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기울기 1에다가 x 빼기 1 플러스 f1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 1 넣으면 f1 값 나오겠죠. 1 넣으면 1 빼기 2 더하기 2 더하기 a니까 a 플러스 1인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밑에 a 플러스 1까지 넣어가지고 최종 계산을 하면 x 플러스 a라는 접선 방정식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 접선이 x축, y축이랑 만나는 점 PQ에 대해서 PQ 길이가 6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P랑 Q를 찾아줘야겠죠. 대충 한번 그려보면은 지금 기울기가 1이고 y절편이 a, 양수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려주면 돼요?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절편도 마이너스 a가 되니까 여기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기 AA죠? 그러면 여기는 a 루트 2가 되겠죠. 그런데 PQ 길이가 6이라고 했기 때문에 a 루트 2가 6이다. 여기로부터 이제 a를 찾을 수가 있겠죠. A 루트 2가 6이려면 a는 루트 2분의 6, 즉 3 루트 2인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 3번이죠. 7번입니다. 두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여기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 하트 모양을 구하라고 하는 것 같죠. 자, 그런데 여기를 잘 보아하니까 이 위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0하고 2에서 이렇게 지나는 2차 함수부에서 잘라놓은 거고요. 밑에 있는 친구도 2하고 4에서 지나는 요거 친구 잘라놓은 거죠. 지금 2차 함수의 간격이, 해의 간격이 2로 똑같이 일정하기 때문에 얘네 둘이는 같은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평행이동하면 겹쳐지는 모양이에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뭐를 해주면 돼요? 여기 0부터 2까지만 여기 반절 부분만 잘 구해가지고 여기에 넓이를 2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적분 문제이기 때문에 계산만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잘 맞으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적분식 한번 써볼게요. 0부터 2까지 적분을 해줄 건데 어디서 어디를 빼주면 돼? 위에 있는 거에서 밑에 있는 거 빼주면 되거든요. 위에 있는 게 지금 여기죠. gx. 0에서 2 사이면 요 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를 빼준다? Fx 밑에 있는 거 빼주시면 되겠죠? 요식. 자, 이거 계산하면 끝입니다. 계산 빠르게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식을 정리하는 게 좋겠죠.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적분식 쓰면 마이너스 3분의 2x 세제곱 3x제곱. 자, 그러면 앞에 부분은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8이고 뒤에는 12네요. 3으로 통분해 주겠습니다. 마이너스 16 플러스 36이니까 3분의 20 이렇게 되나요? 그런데 방금 구한 3분의 20은 어디냐면 여기 반쪽만 3분의 20인 거예요. 그러면 두 쪽 다 해주려면 2배에서 3분의 40이 정답이 되겠죠. 8번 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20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요식을 만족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A1은 20이고 어떤 식으로 가는지 대충 아시겠죠? 얘 절대값을 해가지고 계속 2씩 빼준 게 그 다음 항이 되는 거예요. A1부터 A30까지의 합을 물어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처음에 전략적으로 그냥 얘가 계속 그럼 빠지겠구나. A1이 20이고 18이고 16이고 어디까지 빠질까? 일단은 2에서 0까지는 가겠죠. 그 다음만 생각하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써놓고 시작했거든요. A2. 그러면 0이 되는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빠졌을 때 18이 되는 거죠. 그럼 0이 되려면 얘가 10번 빠져야 되니까 0은 A11이겠구나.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A10까지는 2고요. A12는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지를 봐주면 되겠죠. A12는 얘가 0의 절대값에서 2를 빼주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근데 얘가 이제 마이너스가 됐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얘가 절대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얘가 2로 바뀌죠. 그럼 2 빼기 2니까 다시 뭐가 되는 거야? 또 0이 되는 거야.
여기서 규칙이 있구나 해서 눈치를 채고 이렇게 간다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전략적으로 뭐를 해줘야 돼? 여기 30번째 항까지의 합을 이제 구해줄 생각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끊어서 생각을 했는데요. 일단 A1부터 A10까지 여기까지 끊어서 생각을 하면 얘는 뭐예요? 등차 수열이죠. 등차 수열. 그러면 여기에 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분의 첫 항 플러스 끝항에다가 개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뒷부분을 A30까지 해주셔야 되는데 이 친구들의 특징은 짝수 번째는 계속 마이너스 2가 나오고 홀수 번째는 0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개씩 끊어가지고 짝꿍끼리 묶어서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2가 계속 나오는 거죠. 이런 게 몇 쌍이 나오는 거예요? 총 원래 20개의 항이 있는데 쌍으로 두 개씩 묶으니까 10개의 쌍이 되는 거죠. 즉 여기에 합은 어떻게 해주면 된다? 마이너스 2가 10개의 쌍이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20 바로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친구는 이렇게 약분하면 되니까 110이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S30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90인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다항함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식을 만족시킬 때, 요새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처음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미분을 한번 해가지고 다시 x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두 친구의 차수가 같아지겠죠. 차수가 같아지는데 2x제곱이네? 그러면 뭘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Fx가 2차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일단 fx가 2차 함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아주 중요한 힌트를 줬기 때문에 fx를 뭘로 놓고 시작해야 돼? Fx를 x제곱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놓고 시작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여기 앞에는 x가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무조건 1차 이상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1차 항으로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상수항을 가질 수 있다 없다? 상수항을 가질 수 없다. 즉 b는 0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fx를 이렇게 놓고 이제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놨을 때 f'x는 어떻게 돼요? 2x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위에 있는 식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는 2x제곱 플러스 ax에서 뭐를 빼주면 돼? 빼기 3x제곱 플러스 3ax를 빼주시면 되죠. 근데 얘를 계산을 해보니까 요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얘랑 다르죠? 왜 얘가 2가 안 되지? 요런 의문점에 한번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뭔가 잘못 설정을 했다는 건데 우리가 설정한 건 뭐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fx가 2차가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아니라는 걸 보고 나니까 뭔가 좀 의심스러운 게 하나가 생기지. 여기가 3이 떨어졌잖아요. 그쵸? 미분해가지고 x를 붙였는데 3이 떨어졌다? 그러면 2차가 아니었으니까 얘가 뭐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렇죠. fx가 3차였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뭔가 딱 맞아 떨어지죠? 3차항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다항함수를 3차항 x세제곱으로 놨을 때 x세제곱에다가 3을 곱해. 그럼 여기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x를 곱하면 여기가 3x 세제곱 이렇게 가니까 3차항이 이렇게 사라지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3차로 놨을 때는 fx를 뭐라고 놔야 돼? x세제곱, 그 다음에 ax제곱, 그 다음에 bx. 아까랑 마찬가지 이유로 상수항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f'x 구해가지고 식에서 맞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f'x는 3x제곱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xf'에서 f를 한번 빼봅시다. 3f를 빼봅시다. 자, 이렇게 빼주면 뭐가 남아? 요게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2bx가 나오는 거죠. 요 친구가 위에서 지금 2x제곱 마이너스 8이라고 했기 때문에 2가 되려면 a는 얼마야 돼? A는 마이너스 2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8이랑 마이너스 2b랑 맞춰주려면 b는 4라는 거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f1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다가 f1 값 1을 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a 더하기 b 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저는 계산 틀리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최대한 문자를 나중에 넣는 이런 습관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편한 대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A가 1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한대요. AB의 중점이 직선 위에 있을 때 AB의 길이를 묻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문제 상황을 이해를 해보기 위해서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요? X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Y에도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꼴이기 때문에 로그 2의 x를 일단 그린 다음에 로그 2의 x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 친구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y축에 대칭 한번, 그 다음에 다시 한번 x축에 대칭을 해줄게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이 친구가 이제 1번, 이 친구 그래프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뒤에 있는 거를 한번 볼게요. 뒤에 있는 2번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로그 2의 x를 평행 이동을 한 거죠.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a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a만큼 갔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 친구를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줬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로그 함수는 항상 1,0을 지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a가 지금 a가 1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2보다는 작겠죠. 그러면 여기보다 조금 더 작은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A랑 B가 대충 어디 있는지 이 정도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B의 중점이 여기 M이라고 할까요? M이 이 친구 위에 있다. 자, 근데 저는 이 문제를 보면서 조금 여러분이 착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신 게 AB라는 이 직선이 얘가 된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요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난 직선은 엄청 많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하나를 얘로 준 거예요.
알겠죠? 요거 의미 잘 해석을 하시고, 자, 그러면 A, B의 중점으로 뒀기 때문에 결국은 두 그래프의 교점을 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우리가 뭐 해줘야 돼? 식 갖다 놓고 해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로그 2의 마이너스 x가 로그 2의 x 플러스 2a다. 그럼 한쪽으로 넘겨주시면 좋겠죠? 그럼 로그 2의 x 플러스 2a에다가 플러스 로그 2의 마이너스 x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ax는 0이다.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 친구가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1이라는 거 로그 성질에 의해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1은 0이다. 요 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얻은 이 식은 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는 a, 하나는 b의 x좌표를 두 근으로 갖는 그런 방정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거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근의 공식 이용해서 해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저는 짝수 공식 이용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a의 x좌표 하나를 알아낸 거예요. A는 그럼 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요렇게 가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b의 x좌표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a 플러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y좌표는 어떻게 구하죠? 이 식 아니면 이 식 둘 다 지금 위에 있는 교점이기 때문에 편한 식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뒤에 식이 더 편해 보여서 요 식에다가 하나씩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플러스 2a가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없어져서 여기가 이제 플러스 a로 바뀐 다음에 로그 2 뒤에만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건 빠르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이제 대망의 m의 좌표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m은 두 개 중점이기 때문에 x좌표 두 개 합해서 나누기 2 해주시면 되겠죠. 합하면 뒤에가 없어지기 때문에 나누기 2 하면 마이너스 a만 남고요. 뒤에는 두 개 합해서 나누기 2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돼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곱하기로 바뀌죠. 곱하기는 합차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써집니다. 그러면 결국 뭐야? 2분의 로그 2의 1이죠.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아하, 즉 m은 여기 x좌표 위에 있는 점이었어요. 근데 이 m이 어디 위에 있다고 했기 때문에, 자, 아까 있던 요 식 있죠? 4x 플러스 3x, 3y 플러스 5 위에 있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a, 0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 0을 넣어주시면 a가 얼마라는 거? 1보다 큰 양수 4분의 5라는 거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이제 a만 넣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a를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저는 일단 여기다가 넣어서 좀 쉽게 만들어 봤는데요. 마이너스 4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25에서 1을 뺀다. 여기서 조금 망설여졌는데 계산을 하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얘가 16분의 9죠? 그럼 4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5에 뿔마 4분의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계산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즉 A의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로 계산했을 때는 마이너스 4분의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즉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친구는 A를 넣어서 뭐 계산을 해주셔도 되지만 저는 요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서 여기다 넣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넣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뒤에 좌표는 A 뒤에 좌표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여기 좌표는 이제 1이 되겠죠. 그러면 AB의 길이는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점 A가 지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분의 1, 1이기 때문에 X 차이는 얼만큼 나요? 2분의 3만큼 나고요. Y 차이는 2만큼 납니다. 자, 2는 2분의 4죠. 그러면 뭘로 생각하면 돼? 3, 4, 5다. 그래서 여기 길이는 2분의 5. 이렇게 비율 관계로 풀어주면 금방 계산할 수 있겠죠. 10번은 다소 복잡하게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로그 방정식을 일단 1차로 잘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A로 다 표현을 한 다음에 이 M의 좌표를 잘 구해서 이 주어진 식에 넣어서 A를 구해주면 쭉 풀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